여름을 대표하는 물축제인 정남진 장흥물축제가 이십칠일 본격 개막했습니다. 장흥물축제는 전남 장흥군 장흥읍 탐진강 수변공원과 편백숲 우드랜드에서 내달 이일까지 칠 일간 열립니다. 물축제는 거리 퍼레이드인 살수대첩을 비롯해 지상 최대의 물싸움, 새로 도입한 지상 최대의 물풍선 싸움, 이디엠 풀파티 등 다양한 행사가 진행됩니다. 또한 지난해와는 달리 축제장 곳곳에 모래사장과 파라솔, 썬베드가 설치돼 해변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거리 공연과 스포츠, 일광욕도 즐길 수 있습니다. 대표 프로그램인 거리 퍼레이드 살수대첩은 이십팔일 오후 한 시부터 살수대첩이 들려주는 장흥 이야기라는 주제로 펼쳐집니다. 올해는 동학농민혁명 최후의 격전지인 장흥 석대들 전투의 역사적 의미를 살려 서편 학군, 동편 관군으로 무리를 나누어 물싸움이 펼쳐집니다. 또한 올해는 물풍선 싸움이 처음 열립니다. 시원한 물이 담긴 풍선 이십만 개가 사방으로 날아다니며 무더위를 씻어낼 전망입니다. 매일 오전과 오후 한 시간씩 장흥 탐진강변에서 진행됩니다. 또한 백사십 년 전통의 장흥 고싸움을 재현한 수중 줄다리기도 박진감을 선사합니다.